코트나 스웨터 입다 보면 보풀이 항상 신경 쓰이는데요. 옷을 새 것처럼 관리하고 싶다면 보풀 제거기는 이제 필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보풀제거기 구매 시 고려해야 할 일곱 가지 사항들과 성능, 칼날 내구성, 충전 방식, 가성비 등 꼼꼼하게 고려한 추천 제품 리스트까지 가져왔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보풀제거기 구매 시 고려해야 할 첫 번째 사항으로 칼날 성능과 내구성인데요. 스댕으로 되어 있는 칼날이 내구성 우수한 편이고 관리하기도 쉽습니다. 회전 블레이드가 절삭력 더 우수한 편이고 되도록이면 칼날 교체 가능한 제품으로 선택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충전 방식인데요. 배터리 타입은 휴대성이 좋지만 교체 필요하고 플러그 꼽아서 사용하는 형식의 경우에는 강한 절삭력 제공되지만 이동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용 편의성인데요. 그립감 우수한지 따져보고 먼지통 용량 넉넉한 제품으로 고려하여 먼지통 비우는데 시간 다 쓰는 일 없어야 하고 청소와 분리세척하기 쉬운 구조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안전기능인데요. 칼날 보호망 적용되어 있는지와 자동 전원 차단 기능 포함되어 있는지, 그리고 미끄럼 방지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소음인데요. 세탁소용 제품의 경우 소음 약간 있을 수 있고 야간이나 조용한 공간에서 사용하실 분들의 경우 저소음 모터 장착된 제품으로 선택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크기와 무게인데요. 소형 제품은 휴대성이 우수하여 여행용으로 추천드리고 대형은 절삭력이 우수함으로 가정용으로 쓰기 좋습니다. 손목 안 좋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소형 제품으로 선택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랜드 신뢰도와 에이에스인데요. 국내 에이에스 지원하는지 여부와 고장 시 빠르게 에이에스 받아볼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브랜드 제품으로 선택해주시면 좋습니다. 일곱 가지 고려사항들을 고려하여 찾은 제품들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라인으로 이즈미 보풀제거기입니다. 가격은 팔만 구천 원 정도이고 절삭력 매우 우수한 제품으로 내구성 우수하여 오래 사용 가능하며 유무선 겸용 작동 지원하고 에이에스 잘 되어 있으며 그립감 우수한 디자인입니다. 추천 상황으로는 한번 사서 오래 쓰는 제품 찾는 분들이나 스웨터와 코트와 니트 많은 분들, 그리고 절삭력 우수한 제품 찾는 분들이나 에이에스 잘 되어 있고 믿을 수 있는 브랜드 제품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가성비 제품인 블라우풍트 대용량 보풀제거기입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 정도의 기본에 충실한 제품으로 가격 대비 갖출 건 다 갖추고 있고 C타입 충전 가능하며 가끔 쓰시는 분들께 좋고 가격 대비 먼지통 용량 넉넉한 편입니다. 추천 상황은 가성비 제품 찾는 분들이나 작동법 간단한 제품 찾는 분들, 그리고 막 쓰는 제품 찾는 분들이나 보풀 제거 빠르게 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휴대용 보풀제거기인 하이온 건전지형 보풀제거기입니다. 가격은 육천 원 정도이고 작아서 휴대성 우수한 제품으로 건전지로 작동 가능하고 작동법 간단하며 저렴한 보풀제거기 찾는 분들께 좋습니다. 건전지식으로 유지비 있습니다. 추천 상황은 여행이나 출장 자주 다니는 분들이나 보풀 제거 아주 가끔 하시는 분들, 그리고 크기 작아서 보관 부피 작은 보풀제거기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캐릭터 보풀 제거기인 카카오 프렌즈 무선 보풀 제거기입니다. 가격은 만 칠천 원 정도이고 캐릭터 디자인으로 귀여우며 실리콘으로 그립감 쫀쫀하고 삼 단 분리 세척 가능하며 작동법 간단합니다. 가성비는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추천 상황으로는 선물용으로 좋고 그립감 쫀쫀한 제품 찾는 분들이나 귀여운 가전제품 좋아하는 분들, 그리고 보풀 제거 가끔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품 구매하시는 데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이나 제품 보기를 통해 구매하시면 채널 운영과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